수입 국산차 전차종 리스 장기렌트 채널. 안녕하세요. 실속 있는 신차 리스 및 장기렌트 견적을 전해드리는 딜러락 채널 박팀장입니다. 세단의 왕이라 불리는 메르세데스의 S클래스 모델은 럭셔리함과 퍼포먼스, 그리고 안정감을 균형 있게 갖춘 차량입니다. 대형 세단이지만 강력한 성능과 사륜 구동의 안정성을 동시에 제공하며 장거리 주행부터 일상까지 다재다능함이 이 차량의 큰 매력입니다. 또한 단순히 힘만 있는 차량이 아닌 현대적인 기술력과 효율성까지 아우르고 있는데요. 최고 출력은 무려 449마력에 이르고 최대 토크는 57.1 토크이며 제로백은 4.7초의 가속력과 시속 250km까지 속도를 낼 수 있습니다. 자, 그럼 벤츠 S500 4matic 리스 가격 어떤지 살펴볼까요? 12월달 벤츠 S500 프로모션 및 가격 할인은 3,550만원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무보증 무선납 5년 계약 기준 한 달에 226만원 정도 나옵니다. 금융사별 비교 견적도 확인하겠습니다. 초기 비용 없이 3년부터 5년까지 다양한 계약기간 확인하실 수 있는데요. 약정기간 및 주행거리 초기 비용에 따라 월 비용은 달라질 수 있습니다. 또한 매월 매달 프로모션 및 가격 할인이 다르기 때문에 정확한 견적을 원하시면 영상 하단 더보기를 누르신 후 견적 문의를 눌러주세요. 만약 더 빠른 견적 문의를 원하시면 바로 휴대폰으로 연락해주세요. 참고사항으로 네이버 공식 블로그도 밑에 있으니 많은 정보 확인 바랍니다. 저는 금융사 직원으로서 현재 캐피탈 총 20개를 운영하고 있기 때문에 모든 캐피탈 견적 비교가 가능합니다. 전국에 제휴된 인프라 업체들이 많아 가장 빠른 재고 확보와 빠른 출고가 가능하며 여신금융협회에서 등록이 되어 있기 때문에 믿고 진행하셔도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화면을 보시면 자격인증서 보이시죠? 자격증이 있어야만 이 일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이 차종뿐만 아니라 수입 국산 전차종 가격 상담이 모두 가능합니다. 저는 금융사 직원이지만 예전에 수입차 포드 링컨 딜러 팀장으로 일을 했었고 전국 판매왕 1위를 오랫동안 했었습니다. 그래서 사후관리 및 일처리 부분에 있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 감사드리고 구독, 좋아요 아시죠? 참고사항으로 오전에는 딜러 및 금융사 직원으로 오후에는 헤비메탈 D1밴드에서 리드 보컬로 성실히 생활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과 좋은 인연 기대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딜러 락 박팀장이었습니다.